압력밥솥으로 돌솥밥 같은 걸 좋아해서 압력밥솥을 하나 샀어요. 쿠팡에서 10만 5천 원 주고 샀고요. 오, 이렇게 생겼네요. 일단 제가 이거 산 게 스타우브 그냥 꼬꼬대 그거 라이스 포트 하나 살라다가 이게 냄비밥은 조금 이렇게 좀 고슬고슬한 느낌이 나잖아요. 근데 좀 찰진 밥 먹고 싶어서 이걸 한번 샀어요. 제가 이거를 구매한 이유는 그냥 직관적이라서 샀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취사, 압력 이렇게 있고 열림 이렇게 있는데 열림을 하면 이렇게 돼요. 열림을 하면 이렇게 되고 열렸을 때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패킹 이렇게 있고 이렇게 뚜껑이 다른 거에 비해서 마음에 들어서 다른 거는 좀 너무 이렇게 막 빨간 추에 막 좀 막 디자인적으로 <laughs> 조악스럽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막 좀 그래서 최대 용량은 제가 알기로는 어떤 사람이 후기 써놨는데 한 3컵 반 정도 들어간다고 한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게 좀 마감이 여기 프레임이 좀 별로네요. 좀 뭐랄까 날카롭다고 해야 되나? 여기를 차라리 좀 막아놓으면 좋았을 텐데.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게 좀 핸들 부위가 조금 그래서 그렇지. 일단은 제일 직관적이고 그냥 360도 여기다 해도 되고 저기도 해도 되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락킹 걸려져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그냥 또 이 방향으로 해도 락킹 걸면 락킹이 걸린 건가? 일단은 연마제를 좀 제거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코스트코 키친타올이 엄청 비싸졌는데 두터워서 좋기는 하더라고요. 여기 그래서 일단은 한번 세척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빼놓고 연마제에 그렇게 많이 붙지는 않네요. 그래도 아예 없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
음.